Hi, 에이치아이. 저희는 탄빵전자의 아이돌 큐티몬스터예요. 오늘은 저희가 주말을 맞아 광교에서 힐링을 할 건데요. 저희의 힐링 코스 보러 가실래요? Go go go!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곧 입사 동기인 이성은 씨를 만나기 위해서 준비를 이제 다 마쳤는데요. 어, 오늘 플로깅을 하기 위해서 어, 밖에서 음료수를 사 먹기보다는 이 텀블러에 들어있는 물을 마실 예정이고요. 그리고 에코백을 들고 가겠습니다. 그럼 출발해볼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도 이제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플로깅 할 때 필요한 준비물 보여드릴게요. 일단 텀블러. 텀블러에 얼음물 담아가서 조깅하면서 마실 거예요. 그리고 쓰레기 주울 때 필요한 목장갑, 그리고 쓰레기 담을 봉투는 집에 있는 이런 종이봉투나 비닐봉투, 여기다가 쓰레기 담아올 거예요. 그리고 가방은 이게 프라이탁이라는 브랜드인데 트럭의 방수천이나 자동차 안전벨트 같은 걸 재활용해서 만든 recycle 가방이에요. 오늘은 여기다가 물건 챙겨가 볼게요. 안녕!
저희 이제 플로깅합니다.
플로깅
지금
화이팅! 뭘 먹다 버렸나봐요.
과자인가? 쓰레기 별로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시작부터 이렇게 많군요.
안 돼요. 귀여운 척 하는 것 같아. 어! 여기 쓰레기가 있다! 네, 저희가 이제 어, 플로깅을 거의 다 마쳤는데요. 지금 공원에 생각보다 쓰레기가 엄청나게 많네요. 여기 보면 어, 이거 플라스틱 일회용 컵도 있고요. 여기 어, 캔, 그리고 이렇게 종이봉투들, 그리고 이렇게 비닐 이제 쓰레기들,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더라고요. 저희 이제 이거 따로 버리고 올게요. 안녕.
저희 이제 플로깅 끝나고 베데스다라는 비건 카페로 걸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호수 풍경 바라보면서 걸어가다 보면 나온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베데스타에 와 있고요. 지금 두유 라떼랑 그리고 아 두유 라떼랑 알밤 라떼를 시켰어요.
이게 그 알몬드 라떼. 그리고 이거는 비건 쑥 파운드 케이크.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
저희 이제 그런지 공방으로 가고 있어요. 한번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저희 그 공방에 가서는 어떤 걸 하죠? 저희는 오늘 비누 만들기 체험을 할 거예요. 참여하셔야 돼요. 네. 와, 바로 옆이네요. 대박. 아, 대박.
저희 비누 만들고 나왔어요. 비누는 바로 못 찾고 이틀에서 삼 일 정도 지나고 나서 찾을 수 있다고 해요. 지금은 두수고방이라는 사찰음식점 가서 밥 먹을 거예요.
자, 이제 호수공원에서 길을 따라오다 보면 오르막길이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엘리웨이 광교가 나옵니다. 이렇게 호수공원에서 나오면 엘리웨이 광교가 있어요. 여기서 두수고방을 찾아가 볼게요.
저희의 힐링 코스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는 얼굴만 이쁜 게 아니라 마음도 이뻐서 힐링도 그냥 하지 않아요. 저희는 환경까지 생각한다고요. 이런 저희의 코스 여러분들도 주말에 즐겨보세요. 안녕. Bye! 비와이!